안녕하세요, 마망지입니다. 이번에 연남동 북카페 카페꼼마에 다녀왔습니다. 경의선 숲길 안쪽에 있어요. 한적하고 조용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. 외관도 정말 예뻐요. 여기는 일 층의 모습이에요. 지하부터 오 층까지 있어서 엘리베이터가 있어요. 여기에는 음료 주문하는 곳과 빵 만드는 곳이 있어요. 천장이 이 층까지 트인 구조이고 통창까지 있어서 어, 쾌적한 느낌이에요. 일 층의 한편에는 커피나 와인, 북큐레이션 공간이 있네요. 저는 사 층부터 둘러봤습니다. 카페 자체가 넓고 조용해서 책 보기에 너무 좋더라고요. 커피도 맛있었어요. 원두 두 가지 중에 선택할 수 있더라고요. 사 층에는 소량의 책만 진열되어 있었어요. 그리고 문학동네 세계문학 전집 리커버 표지가 전시되어 있었어요. 참, 카페꼼마는 문학동네 출판사에서 운영하는 북카페입니다. 여기는 삼 층이에요. 벽 두 면을 책장으로 꾸며서 책이 많았어요. 테이블도 넉넉한 편이었습니다. 계단 공간에 드림 매거진도 진열되어 있고요. 여기는 이 층인데 창가 바 테이블밖에 없어요. 채광이 너무 좋은 곳입니다. 그리고 계단 통로를 따라 책이 진열되어 있는데요. 문학동네의 많은 책을 만나볼 수 있어요. 그래서 계단으로 이동하면서 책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조명도 완전 북카페스럽죠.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여기는 일 점 오 층인데요. 어, 선물용 책과 쿠키나 빵이 진열된 곳입니다. 기본 빵 종류가 많았던 것 같아요. 여기 빵도 맛있기로 유명하다고 합니다.
쾌적하고 조용하고 깨끗하면서도 안락했어요. 책 디피도 잘 되어 있고요. 카페 이용객은 책 구입 시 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. 아예 포장해둔 판매용 새 책도 꽤 있더라고요. 책을 하나 골라서 지하로 내려가 봤습니다. 지하층에 책이 가장 많았고 또 가장 조용했어요. 이렇게 계단에 마련된 좌석도 있고요. 카페 곳곳에 이렇게 작지만 예쁘게 꾸며둔 테이블이 있더라고요. 책이 정말 다양하게 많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. 책 구경하는 재미가 있는 곳입니다. 이렇게 높은 곳까지 책이 진열되어 있지만 올라갈 수는 없는 것 같았어요. 층고가 높다 보니 지하여도 답답하지 않아서 좋았어요. 조용해서 책 보고 공부나 작업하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. 구석에 자리를 잡고 책을 읽었습니다. 각 층마다 대체로 조용한 편이었고요. 대화를 나누시는 분들도 조용한 분위기를 지켜주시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근데 저는 평일에 방문했었고요. 주말의 분위기는 좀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카페 꼼마는 장서량이 많아서 좋았고요. 한 건물 전체를 사용해서 자리도 많고 넓어서 좋았어요. 그리고 문학동네 출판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많은 책을 편하게 볼 수 있으니 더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booklog 문학동네 회원카드를 지참하시면 커피도 할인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카페꼼마는 예전에 홍대 입구역 바로 앞에 있었는데 연남동 안쪽으로 옮겨왔고요. 연남동 말고 합정, 종각, 송도, 광교, 세종, 신사에도 있고요. 지점마다 매력이 달라서 다른 곳도 꼭 방문해보고 싶더라고요. 커피와 빵이나 디저트, 그리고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좋은 시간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공부하거나 책 읽기 좋은 카페를 원하신다면 연남동 카페 꼼마를 추천합니다.